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꼭꼭꼭 약속 읽어요. 기억해요 하나님 말씀. 꼭꼭꼭 말씀 따라 걸어가요. 꼭꼭꼭 약속 지켜요. 약속 지킨 하나님처럼 끝까지 선택해요. 하나님만 따라가요. 꼭꼭꼭 약속 읽어요. 기억해요 하나님 말씀. 꼭꼭꼭 말씀 따라 걸어가요. 꼭꼭꼭 약속 지켜요. 약속 지킨 하나님처럼 끝까지 선택해요. 하나님만 따라가요.
어디든지 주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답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어디든지 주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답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I'll be with the Lord, I follow the Lord. 어디든지 주님 함께 가려네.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내 힘 내 뜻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주신 약속, 우리 삶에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아요. Stop, stop, stop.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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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말씀을 묵상해요. 말씀을 실천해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어렵고 힘들어도 그 말씀 선택할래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아요. Stop, stop, stop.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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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말씀을 선택해요. 말씀을 따라가요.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 이제 여름의 막바지가 되어서 아침 저녁에는 하나님이 시원한 바람도 주고 계세요. 곧 가을이 오겠어요. 그쵸? 가을에는 또 어떤 기쁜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가 되어요. 자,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기도하면서 예배드릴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잘 듣게 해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 우리가 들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해요입니다. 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아멘. 자, 하준이에요. 어, 뭘 먹어야 될까? 오, 정말 맛있겠어. 어우, 이 맛있는 젤리를 먹어야 될까? 엄마가 밥 먹으라는데 밥을 먹어야 될까? 밥 먹기 전에 난 젤리를 먹고 싶은걸. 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래요? 젤리 먹는 걸 선택할까요? 아니면 밥 먹는 걸 선택할까요? 어떻게 해야 좋은 선택일까요? 자, 준이의 선택은? 그래, 나는 선택했어. 밥을 먹을 거야. 하나님이 주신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식사 시간에는 밥을 먹을래 하고 밥을 선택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루에 우리는 어떠한 것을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 결정해야 되죠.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결정해야 돼요. 어떤 말과 행동을 해야 될지 우리는 결정하고 선택해야 돼요. 골라야 돼요. 자, 그런데 어, 우리 친구들, 자, 여기 한번 또 볼까요? 하준이가 눈이 어떡하지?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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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선택해야 되지? 자, 주일이에요. 친구가, 야! 나랑 같이 놀이터에 가자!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놀이터에 가재요. 친구들, 놀이터에 가기를 선택할까? 아니면, 어우, 주일이야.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돼. 예배를 선택해야 할까요? 자, 하준이는 골라야 돼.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자, 우리 친구들이라면 어떤 선택을 할래요? 음? 주일에는 예배 드리는 것으로 선택을 하겠죠. 자, 여기에 누가 나왔나 보세요. 여기 아저씨는 갈렙, 여기 할아버지 갈렙, 여기는 여호수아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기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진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가나안 땅을 나누었어요. 자, 루벤 지파는 여기 이 땅을 가져요. 자, 유다 지파는 여기 이 땅을 가져요. 서로 서로 땅을 나누어 가졌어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직도 남은 곳 땅을 가서 정복해야 될 곳이 있었어요. 자, 가나안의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이야. 자, 오, 어떡해, 어떡해. 어, 저 사람들 좀 봐. 헤브론에는 키도 크고 힘도 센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살아. 아유, 우리는 저 헤브론에 가서 저 땅을 우리가 정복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성읍도 봐. 얼마나 튼튼하게 생겼어? 저 큰 성읍과 저 크고 힘이 센 사람들을 우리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 사람들은 헤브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 그런데 갈렙 할아버지예요. 갈렙 할아버지는 하나님, 헤브론 산지를 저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이 헤브론 산지를 저에게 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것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어요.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사람들은 오, 헤브론을 어떻게, 헤브론 땅을 어떻게 차지한다는 거야? 의아해했지만 갈렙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 산지를 저에게 주세요. 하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저 땅을 주실 거라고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자, 그런데 갈렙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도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갈렙 아저씨 이야기를 언제 들었더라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라 그랬죠. 열두 명이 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어우, 그 땅에서 난 포도를 수확해서 수확된 포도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 어, 안 돼, 안 돼. 가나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우와, 얼마나 키가 큰지 몰라. 그 성읍은 튼튼해. 우리는 절대로 가서 이길 수 없다고. 우리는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메뚜기 같다. 우리는 이길 수 없어. 라고 말했죠. 그럴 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했죠? 젊은 갈렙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함께 하시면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라고 믿음의 말을 했어요. 그쵸? 기억나죠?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는 들어갈 수 있어요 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했죠. 자, 그런데 이제 헤브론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람들은 오 무서워, 헤브론은 성읍도 튼튼하고 헤브론에 사는 사람들은 다 거인이고 힘도 세, 우리는 이길 수 없다고 했을 때 갈렙은 할아버지가 되었는데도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함께 하시면 저 헤브론은 우리의 것이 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곳을 차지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던 갈렙에게 하나님은 헤브론 땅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의 말을 했던 갈렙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지요. 자, 보세요. 오, 헤브론에 살고 있던 거인들, 키가 크고 힘이 센 사람들을 다 물리치고 갈렙이 그 땅을 차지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선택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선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해야 되는데, 자, 성경을 읽을까, 오락을 할까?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래요. 성경책 읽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성경책을 선택했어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동을 선택해야 돼요. 자, 나는 애기예요. 나는 어려요. 엄마가 읽어주시는, 아빠가 읽어주시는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을 선택해요. 그리고 쑥 언니 오빠가 되어서도 형님이 되어서도 나는 하나님을 선택할 거예요. 자, 애기예요. 나는 하나님을 선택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말과 행동을 선택해요. 그리고 쑥 언니가 되었어요. 언니가 되어서도 하나님을 선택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해요. 자, 그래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모두가 다 끝까지 어렸을 때에도 언니 오빠가 되어도 나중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어도 갈렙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자, 친구들 이제 마음 모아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무릎 꿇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갈렙 할아버지는 음, 젊었을 때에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했어요. 저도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봉헌하고 주님의 기도로 예배를 마칠 거예요. 자, 친구들 일주일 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못 가고 집에 많이 있잖아요. 자, 우리 뭘 선택해야 될까? 하나님을 선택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엄마 말씀에도 순종하고요. 자, 우리 친구들 봉헌하고 주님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